모르는 아,
아니 쓰레기
선글라스 저게
뭐야, 이분 왜 그래, 이분.
지하 주차장이잖아요.
맞아요.
햇빛이라고 없는데.
아니 나 원래 맨날 써.
그래요?
아 근데 저거 진짜 네.
진짜 많이 써.
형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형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는 뭐예요?
같이 간 거예요. 그러니까 왔는데 이거 내가 할게를 섞은 거야.
섞은 거야. 그렇지.
네.
새로운 언어가 탄생된 거는 거예요.
자 이제 매니저 안 보니까 두 손으로 들죠.
아, 그런 거예요?
예.
야, 정확히 성공했다. 무거웠던 거야.
예.
왔어?
제가 도와드려도 됩니다.
앞에 타네.
저는 뒷자리 안 앉아요.
자.
저희가 편해. 전체가 편해. 뭐야?
아, 뭐야? 뮤직가수? 야, 봄이다, 봄. 벚꽃 필 때가 됐구나, 이제. 야, 날씨가 이제 후드티만 입어도 될 정도가 됐다.
그러니까요. 날씨가.
지금 저기
아직도 롱패딩 입는 사람 있네, 그래도.
말하는 게 다 틀려. 뭐 하는 거야?
창문으로. 머리 말리는 거예요?
저 원래 이래요. 머리 감고 나와가지고 그냥 바로 나와요. 이유가? 그냥 이렇게 자연바람으로 말리는 거예요.
많이 잘 마르네.
마지막에 딱 싹 하네.
머리 보세요. 빼곡하잖아요. 자연바람으로 말려서.
그러네.
근데 아버지한테 감사해야지.
고맙습니다.
많이 놀랬어요. 사실 뭐 그런 사람을 처음 봤기 때문에 저도 수건을 하나 챙겨줄까라는 생각도 했는데 뭐 전혀 그럴 필요가 없더라고요.
아, 그래요?
제가 물어보고 싶은데 왜 그러는지 저도 진짜 궁금해요, 사실 진짜로.
야.
왜요?
창문 열고 머리 말렸는데 미세먼지 나쁨이네. 야, 목이 아프더라, 바람.
아, 목이 칼칼하더라, 왠지. 에이, 미세먼지 나쁨이네. 아, 머리 말렸더니. <laughs> 창문 절대 내리지 마라, 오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딱 봐도 비싸 보인다.
네, 옷이 별로 없잖아요. 편집샵 느낌.
아, 선글라스.
있잖아.
똑같아요,
여기 있잖아. 똑같은 거 있잖아. 거기에. 봐봐, 뭐.
네네.
야, 이래야 너 이런 거 어울리겠다. 너 하나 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아니야.
입어볼까?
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깨진 거 아니에요?
아니야.
금간 거 같은데.
아니, 하나 더 있잖아, 저기. 뭐. 어때, 깨지면.
아, 사면 되잖아.
많이 놀래긴 했을 텐데 이제 그런 모습을 들키기 싫어서 괜찮아 라고 했는데 저는 형의 눈동자가 흔들리는 걸 봤습니다.
무속인인가? 왜 이렇게 잘 알지?
금간 거 같은데.
아니, 하나 더 있잖아, 저기. 뭐. 어때, 깨지면. 어때?
오, 잘 어울린다.
나오지?
선글라스 드릴까요?
와, 이거는. 이거 내 건데, 이거는? 와.
되게 잘 어울리네요.
와. 이거 사이즈 큰 거 하나 더 물어볼까? 저기요. 안녕하세요. 이거 사이즈 큰 거 하나. 이거 어디, 무슨 사이즈예요?
잠시만요. 봐드릴게요.
네. 입어볼게요. 라지만 일단 입어볼게요. 예, 입어볼게요. 입어볼게요.
아니, 이게 가격이 좀 나가는 모양인데?
나가죠. 가죽인데.
아, 어디가, 이거 누구 가죽이에요? 소예요? 이거 누구 가죽이에요? 소예요? 아, 양이에요? 램이구나, 이거는. 램이구나, 이거는. 이게 또 모자랑 또 이게 맞네? 와.
형, 이런 거 되게 귀엽지 않아요?
뭐가?
이런 거 괜찮은데?
그것도 괜찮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형 스타일이 원래 가격표를 막 그렇게 보고 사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 가죽 자켓은 너무 고가여가지고 저도 놀랐어요. 그 금액을 보고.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저렴한 이제 티셔츠를 유도했습니다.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 이거는 저기 캐시미어죠?
캐시미어랑 울이랑 혼방되어 있는
그죠? 그죠?
아, 캐시미어네.
캐시미어 15%에 580.
좋습니다. 이쁘다, 이것도. 이것도 이쁜데? 이것도 인기 상품이에요?
인기 상품. 너무 옛날 말 아니야?
저희가 그래도 제일 인기 많은 제일 판매가.
아, 이게요? 이거 화사한데, 이것도?
그쵸, 이제 그게 이제 계절에 입기 딱 좋죠, 이 옷이. 최고입니다.
아, 그래? 네. 이걸로? 그럼 이거 주세요. 예, 이거.
어?
입은 거다.
오늘 입은 의상이신데?
맞네요.
그러네.
아, 진짜네.
매니저님이 눈썰미가 있으시네.
예, 맞아요. 네.
뭐가 맞아?
뭘 확인한 거야?
전화번호 등록돼 있잖아.
자주 오셔서.
등록돼 있잖아.
아.
아시잖아.
문자 오고 신상 나오고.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코빅 정말 연기 없이 진짜 이래요. 네, 진짜.
그게 이제 형만의 인사를 받는 그런 인사법이에요. 그냥 고개 이렇게 끄덕끄덕이면서 가시거나 그거 아니면은 가다가 뭐 그냥 딱 진짜 이렇게 인사를 하고 가요. 그냥 이렇게 눈웃음 하면서 이러고 가는데 그게 자기만의 또 하나 이제 멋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아이스크림 더 오늘.
왔어요.
다린다고 했는데.
아니, 전참시에 이렇게 동료들 나오니까 너무 신기하다.
누가
이스타야, 이스타. 스타. 오. 근데 모자는 뭐예요?
매일 쓰던 거지 뭘 뭐야.
아니, 갑자기 뭐 안 쓰던 걸 쓰고 다녀 왜? 저 가면 무슨 카메라만 있으면 이상한 행동한다니까?
못 들은 척해.
아, 안 쓰던 거를 무슨 분장해. 아, 선생님 안 그래요? 아, 선생님 원래 안 썼잖아요, 지금 분장할 때. 아, 정말 저. 아, 예. 용진이 형! 용진이 형! 아니, 안 쓰던 모자를 쓰는 거야.
잘못 가고 있는데.
이걸 좋아하니까.
똑같아. 우리 집요해.
그러니까 이게 딱 이 모습이 저희끼리 노는 거예요.
아, 맞아요.
이게 딱.
아니, 안 쓰던 모자를 쓰는 거야, 왜?
잘못 가고 있는데.
어?
잘못 가고 있어.
아니요. 옷은 또 왜 이렇게 화려하게 들고 왔대?
무슨 소리야. 아침에 청담 갔다 왔어.
왜?
옷 하나 사러.
아니 이것도 이거 스튜디오 촬영해야 되니까 하나 입고 했지.
아, 이거 아.
그래. 좋았어.
사게?
용진이 신발 팔면 내가 사야지.
지금 철민이 형도
김 기사요, 김 기사.
알아.
김 기사.
맞아.
야, 이게
밀정이다.
맞네.
내가 이래서 앞으로 안 쓰는 거야.
밀정인데 실크로드 타고 온 밀정이네. 아, 수염 때문에.
아니 근데 아니 형 있어?
야, 근데 앞이 낫다.
지금 이사님이 커피 사주신다고 해가지고 메뉴 하나씩 말해주시면 제가 하나 사올게요.
커피 하나씩 먹어.
네. 그래. 아메리카노로 한 잔씩 사.
나 괜찮아.
형 알지? 아, 맨날 먹는 거. 형 알지?
아, 또 이렇게 하시네.
형 커피 좀 뭐 사다 드릴까요?
걸로 갖다 줘, 걸로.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카마.
아, 그럼 아카마라고 하면 되잖아요. 왜 그걸로라고.
3년을 같이 일했으니까.
알겠지.
네.
형 알지? 아, 맨날 먹는 거.
네.
수돗물?
같은 개그맨들은 그냥 받질 않아요.
밖에서는 가능한데 이 안에서는 이게 안 통하는 거예요.
아, 그죠, 그죠, 그죠.
아이스 아메리카노 3잔이랑요. 네, 그거랑 아이스 카라멜 마키아토 한 잔 주세요.
점심 지났으니까.
점심 지났으니까.
용진이 형, 그럼 이거 하나 물어볼게. 요즘 세형 형이 방송에서 나오는 옷 입는 거 형이 봤을 때 어때?
평상시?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거지. 세형이는 뭐 옷 같은 거 입을 때 포인트 하나씩 주지. 신발이면 신발 뭐 이런 거고, 나 같은 경우에 그냥 뭐 캐시미어나 이런 거 그냥.
캐시미어?
아니, 캐시미어가 왜 나와요, 진짜.
질을 본다는 건가?
그러니까 재질 재질 보잖아, 재질.
그냥 니트나 이런 것도 캐시미어? 몇 프로 들어간 거?
80 이상.
야, 캐시미어
야, 얼마? 엄청 비싸.
땀띠 안 나니, 땀띠?
와. 거 아니에요?
봄에 저런 10% 정도 들어가지 않아요?
그럼요. 캐시미어 굉장히 비싸죠.
80 이상.
야, 캐시미어가 80 들어가면 너 그거 얼마짜리인 줄 알아?
원래 많이 들어가면 안 되나, 캐시미어가? 비싼 거.
비싸지.
100%짜리도 있어.
100%짜리 있어. 근데 엄청 비싸.
그래? 너무 많이 넣었나, 그럼? 그냥 어디서 들은 거예요. 저는 그냥 잘 몰라요.
매장에서 안 사. 이래 고맙다.
아, 아닙니다.
안 사. 안 사. 안 사.
말을 하지 않아도 그 눈빛에서 딱 보여요. 그게 역시 넌 나랑 잘 통해. 약간 이런 느낌. 굳이 말 안 해도 서로 아는 그런 게 있습니다.
야, 코빅이 전참시.
대본을 또 이렇게 열심히.
진지하다. 근데 진지하다. 이어폰 좀 빼. 근데 진지하다. 아니 근데 저 진짜 이러고 있어요. 아 노래 듣는 걸 좋아해서 그래요.
터키 터키 얄랄루.
왜 저러고 있어?
나만 만족하면 돼.
뭐야? 아야, 코너 몇 개라는 거야? 세 개예요, 세 개.
아니 이 음악에 그래 너무 웃기다.
아 돌아버리겠다.
아, 이 코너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다.
아까 리허설 하는 거 봤거든요.
봤어?
네, 봤어요. 저 되게 재밌게 봤는데 진짜.
어떨 것 같아? 1등 할 것 같아 오늘?
네, 오늘이랑 다음 주만 되면 이제 최종.
그지, 그지. 오늘하고 다음 주 네.
이제 두 주 남은 거예요?
이것도 세, 너무.
근데 국주 이것도 좀, 예.
그러니까 너무 세. 국제 거짓말이.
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충분히.
우리가?
네. 네, 가족 오락관이 제일 재밌어요, 보면은.
이라는 진짜 제 개그를 엄청 좋아하는
네.
위스키 한 잔 하자.
물 타서.
얼마 안 남았을 텐데.
자, 이렇게 여섯 번째 코너까지 만나보셨고 가족 오락가락 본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말로 해줘.
영진이 형이 한마디 해. 한마디 한마디. 전참시.
양세형이다.
세형이다, 세형이다.
양세형이다.
되게 좋아해.
귀엽다, 귀엽다.
전참시.
누군가는 이 기회를 엄청 기다리고 있는 거 알지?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돼. 하나, 둘, 셋. 그래.
자, 오늘도 우리 용진을 위해서 열심히 하자.
와, 신기하다, 여기서 나오는.
그러니까.
자, 서로 친하면 뭐 금방 맞출 수 있어요.
아, 이거 너무너무 재밌어.
자, 문제를 내주세요.
이 코너 진짜 재밌거든요.
너 그 코미디빅리그 회의할 때 명상한다고 이어폰 끼고 갑자기 이제 집중 타임 갔잖아. 그때 뒤에서 후배들이 하는 말.
꼴값 떨고 있네?
정답입니다!
헤이, 나가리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1쿼터 11라운드 순위 발표하겠습니다.
순위 발표.
1등 1등을 해야 되는 거냐 그럼?
네.
어떨 것 같아? 1등 할 것 같아 오늘?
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충분히.
우리가?
네.
아, 오늘 되게 중요한 날이죠? 순위 발표.
아, 그러네요.
승점 4점을 획득할 4위는요? 이어서 3위 발표하겠습니다.
가족 오락가락과 지난주 2위에서 한 계단 내려갑니다. 6점 가져갑니다. 가족 오락가락과 지난주 2위에서 한 계단 내려갑니다. 6점 가져갑니다.
아, 3위다.
3위였어요.
아, 진짜 3위였어요.
실망했다, 이래씨.
근데 이게 방청객이 투표로 되는 거잖아요.
네.
그날 그날 컨디션에 따라 다를 수도 있고, 그렇죠?
아, 매니저님 진짜 놀라셨다.
원래 항상 2등 1등 하다가 이날 3등 했어요.
네, 3등.
진짜.
아깝다.
있어요? 그럼요. 네, 그럼요. 충분히 뭐.
진짜 진짜 놀랐어요, 사실. 전 개인적으로 제 마음에는 항상 1등이거든요.
아.
그렇지만 아직 한 주가 남았으니까 그래서 아직은 희망이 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고생했습니다. 형, 들어가겠습니다. 형, 고생했습니다. 형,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
아, 네.
아, so cool.
고생했어요.
수고했어. 이렇게 좀 해주지.
고생하셨습니다.
아, 원래 둘이 있으면은 형이 퇴근할 때 야, 이래 진짜 고생했다 하면서 진짜 환하게 웃으면서 터치도 이렇게 하면서 하는데 이제 그날은 뭐 주변 사람들도 많았고 하니까 그래서 뭐 시크하게 그냥 또 인사를 해주셨는데 저도 이제 좀 익숙하고 그런 게 그 섭섭함을 또 다른 무언가로 채워주니까 전 괜찮습니다. 이제 집에 가려고 했는데 용진이 형한테 카톡이 와가지고 <laughs> 네. 너무 고생했다, 고마웠어 오늘 조심히 들어가고.
저 이모티콘 좀 뭐야?
아,
저 이모티콘 좀 뭐야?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애니예요.
그냥 애니메이션 전 이해할 수 없는 이모티콘인데 그냥 형만의 멋인 것 같아요, 이 또한.
지금 서로의 마음을 잊고 있는 새로운 꿈을 만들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어때 좋은 친구.